할렐루야. 우리 다 같이 경건한 마음으로 사도신경 고백하심으로 새벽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심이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삼백구십 장 예수가 거느리시니. 예수가 거느리시니 즐겁고 편안하구나. 주야에 자고 깨는 곳 예수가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때때로 괴로움 당하면 때때로 기쁨 누리네. 풍파 중에 지지이고 편안히 인도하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내 주의 손을 붙잡고 천국에 올라가겠네. 괴로우나 즐거우나 예수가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이 세상 이별할 때에 마귀의 권세 이기네. 천국에 가는 그 길도 예수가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이끌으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아멘. 사십 편 십삼 절까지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합니다. 주께서 내 내장을 지으시며 나의 모태에서 나를 만드셨나이다. 내가 주께 감사함은 나를 지으심이 심히 기묘하심이라. 주께서 하시는 일이 기이함을 내 영혼이 잘 아나이다. 내가 은밀한 데서 지음받고 땅의 깊은 곳에서 기이하게 지음을 받은 때에 나의 형체가 주의 앞에 숨겨지지 못하였나이다. 내 형질이 이루어지기 전에 주의 눈이 보셨으며 나를 위하여 정한 날이 하루도 되기 전에 주의 책에 다 기록되었나이다. 하나님이여, 주의 생각이 내게 어찌 그리 보배로운지요. 그 수가 어찌 그리 많은지요. <clears throat> 내가 세려고 할지라도 모래보다 많도소이다. 내가 깰 때에도 여전히 주와 함께 있나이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반드시 악인을 죽이시리이다. 피 흘리기를 즐거운 자들이 나를 떠날지어다. 그들이 주를 대하여 악하게 말하며 주의 원수들이 주의 이름으로 헛되이 맹세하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주를 미워하는 자들을 미워하지 아니하며 주를 치러 일어나는 자들을 미워하지 아니하니이다. 내가 그들을 심히 미워하니 그들은 나의 원수들이이다. 하나님이여, 나를 살피사 내 마음을 아시며 나를 시험하사 내 뜻을 아옵소서. 내가 주의 악한 행위가 있나 보시고 나를 영원한 길로 인도하소서. 백사십 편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 계속해서 봉독해 올립니다. 여호와여, 악인에게서 나를 건지시며 포악한 자에게서 나를 보존하소서. 그들이 마음속으로 악을 꾀하고 싸우기 위하여 매일 모이오며 뱀같이 그 혀를 날카롭게 하니 그 입술 아래는 독사의 독이 있나이다. 여호와여, 나를 지키사 악인의 손에 빠지지 않게 하시며 나를 보존하사 포악한 자에게서 벗어나게 하소서. 그들은 나의 걸음을 밀치려 하나이다. 교만한 자가 나를 해하려고 올무와 줄을 놓으며 길 곁에 그물을 치며 함정을 두었나이다. 내가 여호와께 말하기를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여호와여, 나의 간구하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소서 하였나이다. 내 구원의 능력이신 주 여호와여, 전쟁의 날에 주께서 내 머리를 가려주셨나이다. 여호와여, 악인의 소원을 허락하지 마소서. 그의 악한 꾀를 이루지 못하게 하소서. 그들이 스스로 높일까 하나이다. 나를 에워싸는 자들이 그들의 머리를 들 때에 그들의 입술의 재난이 그들을 덮게 하소서. 뜨거운 숯불이 그들 위에 떨어지게 하시며 불 가운데와 깊은 웅덩이에 그들로 하여금 빠져 다시 일어나지 못하게 하소서. 악담하는 자는 세상에서 굳게 서지 못하며 포악한 자는 재앙에 따라서 패망하게 하리이다. 내가 알거니와 여호와는 고난을 당하는 자를 변호해 주시며 궁핍한 자에게 정의를 베푸시리이다. 진실로 의인들이 주의 이름에 감사하며 정직한 자들이 주의 앞에서 살리이다. 아멘. 하나님은 우리의 앉고 일어서고 하는 모든 것을 알고 계신 하나님이시다. 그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다가오셔서 우리에게 무엇을 해주시느냐? 하나님께서 안수하여 주신다. 축복해 주신다는 것이 오늘 우리 백삼십구 편 일 절부터 십이 절의 말씀이죠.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시고 지켜주시고 붙들어 주시고 또한 밤을 나처럼 변하여 주시게끔 하여 주신다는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런 그 믿음은 또한 어떤 믿음이 있느냐 할 때에 다윗은 하나님께서 내가 태어나기 전부터 나에 대해서 아시고 나의 형제에 대해서 나의 모든 것을 다 아시는 분이 누구시냐? 바로 하나님이시다는 것이죠. 오늘 우리들의 삶, 우리들의 인생, 우리들의 모든 작은 것까지도 다 설계하시고 또한 이끌어 주시고 인도하시고 창조하신 분이 누구시냐 할 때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들 한 사람 한 사람은 하나님이 만드신 걸작품들이고 귀한 작품들이고 또한 귀한 인생들입니다. 오늘 다윗은 하나님 앞에 감사할 때 뭐냐? 십삼 절에 주께서 내 내장을 지으시며 나의 모태에서 나를 만드셨나이다. 에, 나를 만드셨다. 오늘 여러분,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귀한 존재입니다. 누가 하나님이 만드셨기 때문에 귀한 겁니다. 우리를 만드신 하나님께서 만드심이 아주 기묘하십니다. 십사 절에 볼 것 같으면 에, 나를 지으심이 심히 교묘하며 주께서 하시는 일이 기이하면 내 영혼이 잘 아나이다. 우리가 큰 은혜를 받게 되면 아, 정말 하나님이 나를 너무 기묘하게 만드시고 또 아, 참 귀하게 만드셨구나. 십육 절에 볼 것 같으면 내 형제를 이루기 전에 주의 눈이 보셨으며 나를 위하여 정하신 날이 하루도 되기 전에 주의 책에 다 우리의 인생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다는 것이죠. 오늘 여러분, 우리 하나님의 귀한 뜻에 따라서, 하나님의 귀한 생각에 따라서, 하나님의 귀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지음받았으며 이 세상에 나왔고, 또한 이 세상에 나온 우리들은, 우리는 이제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 때에 우리의 인생은 아름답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 때 하나님이 예비해 놓으신 놀라운 축복들과 은혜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 누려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만드셨는데 하나님을 저버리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감사하지 않고 사는 그 인생은 어떤 인생입니까? 세상적으로 볼 때는 성공한 것처럼 보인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보실 때는 참 안타까운 그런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 우리 창조주 하나님 앞에 오늘 우리는 우리 자신들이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를 귀하게 만드시고 또 창조하셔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책에 기록되어 있는 귀한 인생이라는 그 사실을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고 하나님 뜻대로 사는 그런 귀한 삶이 이루어지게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백사십 편에 볼 것 같으면 다윗은 많은 사람들한테 여러 가지 시달림을 받는데 그 가운데 말로 인한 그런 시달림, 또 공격, 그런 것이 백사십 편에 나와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말로 인하여서 오는 여러 가지 공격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건지시고 보존하시고 지켜주시는 귀한 은혜의 역사가 있게 될 줄 믿습니다. 대적하는 세력들은 백사십 편 이 절에 볼 것 같으면 그들의 마음속으로 악을 꾀며 싸우기 위해서 매일같이 모이고, 그들이 모여서 무엇하느냐, 삼 절에 보면 뱀같이 그 혀를 날카롭게 하니 그 입술에, 입술 아래는 독사의 독이 있나이다. 바로 그들이 무엇을 하느냐, 정말 험담하고 중상모략하고 없는 이야기 만들어내고 그러면서 계속 비난하고 공격하는 이러한 일들이 악한 세력들이 하는 것이죠. 어둠의 세력들은 그 특징이 뭡니까? 마귀의 세력은 거짓말하는 거죠. 예, 거짓말을 참말처럼 해갖고 계속, 어, 우리를 괴롭히고 공격하죠. 또한 비난하는 거죠. 정죄하는 것이죠. 이런 것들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자녀들이 이 공격을 당하고 어려움을 당할 수 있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이럴 때 다윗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이런 가운데서 하나님, 악인의 손에 빠지지 않게 하옵소서. 사 절에 보니까 나를 지키사 악인의 손에 빠지지 않게 하시며 나를 보존하사 포악한 자에서 벗어나게 하소서. 오 절에 보면 교만한 자가 나를 해치려고 올무와 줄을 놓으며 길 곁에 그물을 치며 함정을 두었나이다. 하나님, 이러할 때 우리는 무엇을 합니까? 같이 맞들어서 싸우고 같이 맞들어서 정말 비난하고 그럴 것이 아니라 우리는 그런 이야기를 들었을 때 우리는 무엇이냐? 하나님께 아뢰는 겁니다. 하나님, 이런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하나님, 이런 소리를 들었습니다. 왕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이야기할 때 그때 하나님 앞에 나가서 그것을 다 아뢰지 않습니까? 편지를 아뢰고 또 그 비난하는 것을 아뢰 때 하나님이 다 들으신다는 사실. 오늘 여러분, 오늘 대적과 싸우는 방법은 우리가 맞서서 똑같이 비난하고 똑같이 정죄할 것이 아니라 오직 그들에게 참 사는 길, 소망의 길, 이 복음을 증거하고 또 복음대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갈 뿐만 아니라 하나님 앞에 구하면 되는 거예요. 오늘 여기 백사십 편 육 절에 볼 것 같으면 내가 여호와께 말하기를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여호와여 나의 간구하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소서. 주의 구원의 능력이 인도하시고 또 건져주시고 또한 그들을 하나님께서 그들로 하여금 그 입술에, 구절에 보면 나를 에워싸는 자들이 그들의 머리를 들 때 그들의 입술의 재난이 그들을 덮게 하소서. 입술의 재난, 그들의 말로 함으로 인하여서 오는 그 재난, 그것이 그들에게 덮게 하소서. 또한 십 절에 뜨거운 숯불이 그들 위에 떨어지게 하소서. 불 가운데와 깊은 웅덩이에 그들로 하여금 빠져 어, 일어나지 못하게 하시옵소서. 십일 절에 악담하는 자는 세상에서 굳게 서지 못하며 포악한 자는 재앙에 따라서 패망하게 하소서. 오늘 여러분, 우리는 이런 소리를 듣고 할 때 두려워하지 말고 마음이 약해지지 말고 하나님은 우리의 편이고 하나님의 뜻대로 오늘 우리들이 살아나갈 때 담대한 마음을 가지고 나가는 귀한 은혜가 있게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여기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 십이, 십이 절에 내가 알거니와 여호와는 고난당하는 자를 변호해 주시며 궁핍한 자에게 정의를 베푸시나이다. 진실로 의인이 주의 이름에 감사하며 정직한 자들이 주의 앞에서 살리이다. 할렐루야. 오늘 여러분, 고난한 당하는 자를 누가 변호해 주십니까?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주님께서 변호해 주시고 궁핍한 자들에게 정의를 베풀어 주시고 주의 이름에 감사하고 또 정직한 자에게 살아나는 그런 은혜의 역사가 있습니다. 세상 살면서 참 여러 가지 말로 인해서 상처를 받고 또한 고통을 당하고 어려움 가운데 있습니까? 오늘 여러분 하나님 앞에 구하십시오. 하나님 앞에 아뢰시면 하나님 변호해 주십니다. 하나님은 다 아십니다. 하나님께서 그 대적하는 세력들, 그 말로 공격하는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심판하십니다. 오늘 우리는 그것을 믿습니다. 우리가 똑같이 싸우는 자가 아니라 우리는 전능하신 하나님이 우리 편에 서서 함께 하신다는 사실, 오늘 그것을 믿고 오늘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하나님이 만드신 대로, 하나님이 계획하신 대로, 하나님이 목적하신 대로 지음받은 우리들, 오늘 여러분들은 귀한 존재입니다. 누구와 비교할 수 없는 귀한 사람들입니다. 그러므로 주님 안에서 그 사실을 인하여 감사하며 기뻐하며 나가시는 그리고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며 나가는 귀한 인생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계획에 따라서 지음받은 우리 모든 것을 감사합니다. 세상의 어둠의 세력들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지 못하도록, 하나님이 창조하신 것을 이루지 못하도록 우리를 공격하고 비난할 때 우리가 두려워하지 않게 하시고 더욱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며 나가는 삶이 되게 도와주옵소서. 코로나 바이러스로 고통당하고 있는 모든 분들 하나님께서 치유하여 주시고 우리 모든 성도들의 가정과 자녀들과 사업 하나님 축복해 주시고 건강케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연약한 자들 하나님 강하게 하시고 믿음으로 이 어려운 기간에 더 정금 같은 믿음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 주님 가르친 기도로 어, 기도의 끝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라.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 하나님 말씀 생각하시며 감사하시며 담대하시는 그런 은혜가 임할 수 있도록 인도해달라고 우리 다 같이 주여 세 번 외치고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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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